미피네 선생님은 아주 멋진 토끼였어요. 그래서 아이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았지요. 선생님 생일 날이 돌아오자 친구들은 뭘 만들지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미피랑 반 친구들은 놀이터에서 이야기를 나눴지요 옷을 한벌 만들어 드리자 메기가 말했어요. "그건 너무 어렵지 않아?" 정확한 치수도 모르잖아. 윈위가 말했지요. 커다란 사탕 한 상자는 어떨까? 난 사탕이 좋더라. 멜라니가 말했어요. 커다란 아이스크림을 더 좋아하시지 않을까? 메기가 말했죠? 그래 먹을게 좋겠다. 선생님도 맛있는 요리 좋아하시잖아. 우리 선생님께 일일 식당을 열어드리면 어떨까? 좋지. 멜라니가 말했어요. 몇 명은 요리사를 하고 몇 명은 종업원을 하는 거야. 무슨 요리를 만들 건데? 윈이가 물었어요. 당근 수프 어때? 우리 엄마한테 도와달라고 하면 되거든. 친구들은 저마다 할 일을 정했답니다. 미피랑 엄마는 금세 바빠졌지요. 일단 당근을 썬 다음 푹 끓였어요. 그래서 맛난 당근 수프를 냄비 한가득 만들었지요. 다른 토끼들은 앞치마랑 요리사 모자를 만들었어요. 또 탁자에 놓을 접시도 꾸미고요. 메뉴판을 만들어서 색칠도 했답니다. 친구들은 선생님 책상을 진짜 식당 테이블처럼 꾸미고 싶었어요. 선생님 생일날이 돌아오자 꼬마 토끼들은 키킹 웃으며 서로 속삭였어요. 선생님은 영문을 몰라 어리둥절하셨지요. 순간 꼬마 토끼들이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선생님 생일 축하합니다. 선생님은 깜짝 놀라셨어요. 내 생일을 기억해 주다니 정말 고맙구나. 선생님은 아주 기뻐하셨어요. 선생님께 드릴 선물 있어요. 맞아요. 선생님께 맛있는 생일상을 차려 드릴 거예요. 바로 여기 교실에서요. 친구들은 선생님 책상을 예쁜 식탁보로 덮었어요. 그리고 촛대랑 메뉴판을 올려놨지요. 또 예쁘게 꾸민 접시랑 물한 잔, 그리고 칼, 포크, 숟가락을 올려놨답니다. 정말 고맙다, 얘들아꼭 진짜 음식점에 온기분이구나 마음에 쏙 든다. 그리고 아이들을 사랑스런 눈길로 바라보셨어요. 하지만 문득 슬퍼졌죠. 아이들은 먹는 걸 구경만 해야 됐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은 우리 요리사랑 조업원 친구들도 같이 먹으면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은데 너희들 책상을 뒤로 밀어버리면 어떠니? 여기 앉아서 다 같이 먹게 말이야. 당근 수프도 제법 넉넉한 것 같은데 안 그러니? 선생님은 그릇이랑 숟가락을 더 가져오셨어요. 그리고 꼬마 토끼들과 함께 멋진 식사를 했답니다. 수프는 모두가 먹고 남을 정도로 충분했어요. 세상에 이보다 멋진 생일 파티가 또 있을까요? 친구들은 학교에서 자연에 관해 배우고 있었어요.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길 나무나 산처럼 커다란 것도 자연이지요. 하지만 우리 주변에서 볼수 있는 작은 것도 자연이 될수 있답니다. 집 마당에서도 볼수 있죠. 자, 그럼 내일까지 자연에서 나는 걸 찾아 가지고 오세요. 신이란 토끼 친구들은 뭘 찾을지 생각하며 서로 속삭이기 시작했어요. 집에 온 니피는. 마당에 계신 아빠를 봤지요 아빠 선생님께서 자연에서 나는 걸 가지고 오래요 전뭘 가져가면 좋을까요 글쎄다 네 주위를 둘러봐라 미피 여기 우리 집 마당만 해도 사방이 다 자연이잖니? 순간 미피의 눈에 빨갛게 익은 사과가 보였어요. 그리고 하늘을 나는 새들도 보였지요. 땅 속에서 기어 나오는 조그만 지렁이도 보였고요. 그리고 예쁜 돌멩이랑 물론 주변에 가득한 꽃도 보였답니다. 미피는 뭘 고를지 고민이었지요. 아빠가 말씀하시길. 아침에 잘 익은 빨간 사과를 따가는 어떻겠니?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점심으로 먹으면 되잖아. 그건 정말 영리한 생각이었죠. 아침이 되자 미피는 마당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사과를 따려는 순간 글쎄, 예쁜 나비 한 마리가 파리에 살포시 내려앉는 거예요. 바로 이거야. 이 예쁜 나비를 학교에 데려가야겠다. 미피는 천천히 조심스레 학교로 향했어요. 나비가 놀라지 않게 조심하면서 말이죠. 안녕, 스나피. 날 따라와도 돼. 대신 아주 조용조용해야 된단다. 스나피는 꼬리를 흔들었어요. 그런데 스나피가 진짜 나비가 그만 날아가 버렸지 뭐예요 미피는 너무너무 슬펐어요 응. 다른 친구들은 모두 재미난 걸 가져왔어요 멜라니는 빈새 둥지를 가져왔어요 위니는 가랑잎을 가져왔고요 메기는 돌멩이를 가져왔답니다 그렇게 다들 하나씩 가져왔지요. 그런데 미피만 없었어요. 그때 학교 문 밖에서 기다리던 스노피가 다시 한번 힘차게 주셨어요. 순간 미피에게 생각이 떠올랐지요. 미피는 손을 번쩍 들며 잠깐만요, 선생님. 저도 자연의 일부를 가져왔어요. 그런데 데리고 들어와도 될까요? 데리고 들어온다고? 밖에 친구랑 같이 왔니? 네, 맞아요. 제 친구 스누피예요. 강아지도 자연의 일부 아니에요? 그러자 모두 웃음을 터뜨렸어요. 선생님도요. 그래, 네 말이 맞다, 미피. 스누피는 예쁜 강아지니까 틀림없이 자연의 중요한 일부가 되겠구나. 가서 데리고 들어올래? 어느 날 아침, 미피는 엄마가 속삭이는 소리에 잠이 깼어요. 미피야, 일어나야지. 오늘 아빠 생신이잖아. 우리 초콜릿 케이크를 구워드리면 어떨까? 좋아요! 아빠가 초콜릿 케이크 좋아하시잖아요. 저도 좋아하고요. 케이크 굽는 거 도와드릴까요? 숟가락 같아 먹어도 돼요? 그럼, 되고 말고 미피. 그런데 초콜릿이 없으니 이걸 어쩜 좋니? 버터랑 밀가루도 부족하고 말이야. 이모님께 좀 빌려 수 있겠니? 그럼요. 이모님은 케이크를 자주 구우시잖아요. 그 정도 재료는 있으실 거예요. 엄마 토끼는 미피한테 바구니를 주며 말하길 종이에 적어줄까? 아니요, 다 외울 수 있어요. 초콜릿, 버터, 그리고 또, 음… 밀루잖잖아맞밀밀루방방말하 m i 던 참이었어요. 그래, 알았다. 어서 다녀와라. 그리고 케이크엔 밀가루가 꼭 필요하다는 거 잊지 마라. 미 l k 바구니를 들고 l k m i 어요 초콜릿, 버터, 밀가루. 초콜릿 버터 밀가루 가는 길에 미피는 뽀삐 아줌마를 만났어요. 역시 바구니를 들고 계셨지요. 안녕 미피. 어디 가니? 초콜릿 버터 밀가루 미피가 말했어요. 뭔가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게 있나 보구나. 나도 그렇단다. 난 가게 가는 길인데 말이야 바닐라랑 크림이랑 밀가루를 꼭 사야 돼전 초콜릿이랑 크림이랑 밀가루 빌리러 앨리스 이모님 댁에 가는 길이에요 어머 나도 외우는 게 좋겠다 바닐라 크림 밀가루 바닐라 크림 밀가루 바닐라 크림 밀가루. 바닐라 크림 밀가루. 미피는 바바라도 만났어요 안녕 미피 난 가게에서 오는 길이야 감자랑 우유랑 설탕을 샀거든 거참 신기하네 난 이모님 댁에 가는 길이거든 바닐라랑 크림이랑 설탕 빌리려고. 랑 크림이랑 설탕이에요. 보세요. 전부 다 기억했지요? 엄마는 살며시 웃으셨어요. 글쎄다. 그게 아닌 것 같은데. 초콜릿이 없잖아. 버터도 없고 말이야. 밀가루는 어디 있니? 어우, 난 몰라. 죄송해요. 전부 다 뒤죽박죽이 됐나 봐요. 이제 아빠 생일 케이크도 못 만들고 어떡하죠? 아유 울지 마라 미피야 바닐라랑 크림이랑 설탕이 있으니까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만들 수 있을 거다 그날 저녁 생일 파티를 하려고 모두 둘러앉자 아빠 토끼가 말하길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아주 맛있군 정말 기발한 생각인데 엄마는 윙크를 했죠. 그리고 다같이 맛있게 아이스크림을 먹었답니다. 어느 가을날 미피가 보리스랑 바바라를 만나러 가고 있었어요. 다닌 길에 알록달록한 낙엽을 보았지요. 우와, 정말 예쁘다. 액자에 끼워서 벽에 걸어놓으면 예쁘겠다. 미피는 예쁜 낙엽을 골라 담기 시작했어요. 보리스네 집에 다다랐을 땐, 바구니가 가득 찼지요. 안녕, 보리스. 안녕, 가바라 내가 가져온 것좀 봐. 알록달록한 낙엽이야. 미피는 낙엽을 조심스레 탁자 위에 늘어놨어요. 액자 만드는 것좀 도와줄래, 보리스? 물론이지, 미피. 아주 멋진 선물이 될 거야. 그래서, 작업실로 간 친구들은, 액자를 만들 나무를 찾았어요. 그런데 그사이집 안으로 바람이들이친 거예요. 아우난 어, 몰라. 낙엽이다 어디로 갔지? 거참이상하네 그래도 여섯 개는 남아있잖아. 이것 봐, 잎이 하나, 둘, 셋. 네, 다섯, 여섯. 이 정도면 충분해. 가서 액자나 마저 만들자. 그런데 그 사이, 새한 마리가 날아들어와 낙엽 하나를 또 물어가 버린 거예요. 세상에, 여섯 개가 남아 있었는데, 다섯 개밖에 안 남았잖아. 보리스는 재빨리 창문을 닫으며 예쁜 낙엽을 또 잃어버리면 안 되잖아. 액자가 다섯 개니까 낙엽도 다섯 개만 있으면 될 거야. 알았어. 그 정도면 충분하지 뭐. 그리곤 액자에 낙엽을 끼웠어요. 우와, 너무너무 예쁘다. 자, 너희 둘도 하나 줄게. 고마워 미피. 그리고는 액자를 벽에 걸었어요. 나머지 네 개도 선물로 주면 되겠다. 액자 네 개를 가방에 넣은 미피는 집을 향해 걷기 시작했어요. 숲을 빠져나오자 뽀삐 아줌마가 보였지요. 안녕 미피. 손에 들고 있는 게 뭐니? 숲에서 주운 예쁜 낙엽으로. 보리스가 액자를 다섯 개나 만들어 줬어요. 하나는 주고 이제 네개 남았는데 하나 드릴까요? 아유, 나야 고맙지. 빨간색 가져도 되니? 그럼요. 이거 드려도 아직 세 개나 더 있는 거리요. 고맙다, 미피야. 아유, 정말 예쁘구나. 집에 도착한 미피가 말하길 엄마 아빠 이것 좀 보세요 숲에서 주운 예쁜 낙엽으로 보리스가 액자를 만들어 줬어요 엄마 아빠 하나씩 드릴게요 엄마 아빠는 뛸 듯이 기뻐하시며 벽에 걸어 두셨어요 그래도 아직 한 개가 더 남았네요. 이건 아주아주 특별한데 써야지 어느 바람 부는 날 바닷가에서 생긴 일이에요 미피랑 아빠가 수레를 끌고 가는데 바람이 어찌나 세게 부는지 수레를 끌 수가 없는 거예요. 미피는 수레를 끄느라 지치고 말았지요. 미피가 말하길 "아빠, 텐트 여기 치면 안 돼요?" "되고 말고." 그런데 바람이 워낙 세게 불어서 텐트 치기가 좀 어려울 거다. 둘은 힘을 모아 텐트를 쳤어요. 그리고 물건들이 바람에 날아갈까 봐 몽땅 텐트 안으로 들여놨지요 아유 텐트 치기 한번 힘들다 그래도 안은 참 아늑하네요 그렇고 말고 이제 과자를 먹어도 될것 같구나 대신 빨리 먹어야 된다 모래투성이가 되기 전에 말이야. 과자를 다 먹은 미피랑 아빠는 공놀이를 하러 나갔어요. 그런데 바람이 어찌나 세던지, 아, 난 몰라. 공이 물에 빠지겠어요. 하지만 아빠 토끼가 때 맞춰 공을 막을 수가 있었지요. 어, 바람이 불어서 공놀이는 안 되겠다. 하지만 말이야, 연을 날리는 데 아주 딱일 것 같구나 미피는 텐트에 들어가 빨간 종이 연을 꺼내왔지요 준비됐니 미피 난 연을 높이 들테니까 넌 줄을 꽉 잡고 있어라 바람이 불면 연을 놓으마 줄을 꽉 붙잡고 있으면 연이 하늘 높이 뜰 거다. 강한 바람이 불어오자 아빠 토끼는 손을 놓았고 연은 하늘 높이 올라갔답니다. 파란 하늘을 나는 빨간 연은 정말 예뻤어요. 그런데 바람이 어찌나 세게 부는지 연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춤을 추는 거예요. 어린 미피가 잡고 있기엔 너무 힘이 들었죠. 미피는 하늘로 딸려 올라갈까 봐 덜컥 겁이 났어요. 꽉 잡아라 미피야. 아빠가 도와주마. 하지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연이 땅에 너무 세게 부딪혀서 그만 부서진 거예요. <laughs> 어우, 난 몰라. 내 예쁜 연이 다 망가져 버렸어요. 아빠 토끼가 말하길 울지 마라 미피야. 오늘은 바닷바람이 너무 세구나. 그만 집에 가는 게 좋겠다. 둘은 조심스레 텐트를 접고 물건을 몽땅 차에 실었어요. 미피는 망가진 연을 무릎 위에 올려놨지요. 더 이상 울진 않았지만 무척 슬펐어요. 엄마가 끓여준 양배추 수프를 먹고 미피는 잠자리에 들었어요. 바닷가에서 노느라 많이 지쳤거든요. 엄마 토끼가 말하길 연을 다시 고칠 수 있겠어요? 한번 해보지 뭐. 다음날 아침 잠에서 깬 미피는 깜짝 놀라 눈을 깜빡였어요. 글쎄 침대 위에 빨간 종이 연이 놓여 있는 거예요. 그것도 새것처럼 말짱한 채로 말이지요? 아빠 솜씨는 역시 최고라니까.